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생각만 해도 얼굴이 화끈거리고 제발 이 기억이 지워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제 인생 최대의 흑역사 썰을 풀어볼까 해요. 이야기에 앞서 제 친구 제임스에게 한마디 하고 갈게요. 제임스, 이 영상을 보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정말 미안했고 많이 부끄러웠어. 연락 끊어서 미안하다. 키읔키읔키읔. 때는 바야흐로 제가 대학생 때였어요. 당시 저는 코인 노래방, 흔히 코노라 불리는 곳의 단골이었죠. 저는 제 스스로가 음악을 사랑하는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. 막 가수처럼 잘 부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음정 박자 다 맞춰서 안정적으로 부르는 소위 평타는 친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러다 우연히 제임스라는 재미교포 친구를 알게 됐어요. 음악을 전공하는 친구라 그런지 제가 느끼기에는 좀 자유롭고 예술가적인 느낌이 뿜뿜이었죠. 어느 날 제임스와 함께 코노에 갔어요. 제가 평소처럼 마이크를 잡고 신나게 노래를 불렀죠. 그때는 몰랐어요. 그게 제 인생의 가장 큰 실수가 될 줄은. 노래가 끝나자 제임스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하더라고요.
와, 너 진짜 노래 잘한다. 혹시 가수할 생각 없어?
제임스의 칭찬에 저는 어깨가 하늘 끝까지 올라갔죠.
에이 무슨. 그냥 취미로 하는 거지.
그렇게 겸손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캬. 역시 내 노래 실력을 알아봐 주는구나 하고 뿌듯해했어요. 제임스는 저에게 자기 녹음실에 한번 놀러오라고 제안했어요.
우리 녹음실 완전 좋아. 거기서 한번 불러봐. 내가 녹음도 해줄게.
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죠. 드디어 내 재능을 제대로 펼칠 기회가 왔구나. 설레는 마음으로 그의 제안을 수락했어요. 며칠 뒤 약속 장소인 그의 녹음실로 갔습니다. 녹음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있었어요. 방음 처리된 공간에 전문적인 장비들이 가득했죠. 제임스가 저를 마이크 앞에 세우고 "자, 여기 서서 편하게 불러봐" 라고 말했어요. 저는 자신만만하게 마이크를 잡았죠. 그래, 여기서 내 실력을 보여주자. 그런데 이상했어요. 코노 마이크와는 다르게 이 마이크는 제 숨소리까지 다 잡아내는 것 같았거든요. 심장이 두근거리고 침 삼키는 소리마저 들릴까봐 긴장되기 시작했어요. 그래도 애써 태연한 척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를 불렀죠. 노래가 끝나고 제임스가 모니터 앞으로 오라고 했어요. 자, 들어보자. 저는 녹음된 제 목소리를 들을 생각에 기대감에 부풀었죠. 그런데 재생 버튼을 누르자마자 제 귀를 의심했어요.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소리는 제가 알던 제 목소리가 아니었어요.
음정은 불안정하고 박자는 계속 엇나가고 심지어 음이탈까지 했더라고요. 코노에서 들었던 제 목소리는 마이크 음향 보정과 빵빵한 에코의 환상적인 조합 덕분에 탄생한 것이었어요. 제임스는 저를 쳐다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그 침묵이 정말 저를 죽일 것만 같았죠. 저는 너무 창피해서 얼굴이 빨개진 채로 고개를 푹 숙였어요. 음, 혹시 마이크가 좀 이상한가? 멍청한 변명을 늘어놓자 제임스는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어요. 마이크는 정상이야. 하. 괜찮아. 연습하면 되지 뭐. 그 한마디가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었어요. 어쩌다 내가 이 지경까지 왔지? 그 후로 저는 제임스와 연락을 끊었어요. 너무 창피해서 그의 얼굴을 볼 자신이 없었거든요. 전화가 오면 안 받고 메시지가 오면 읽씹을 했죠. 그렇게 저희의 짧은 우정은 막을 내렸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정말 후회돼요. 차라리 제임스, 나 너무 창피하다. 진짜 미안해. 라고 솔직하게 말했더라면 저희는 여전히 좋은 친구로 지냈을지도 모르죠. 코노 마이크에 속아 우쭐했던 저의 어리석음이 만든 결과였어요. 이 사연을 교훈 삼아 여러분도 혹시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허세가 가득한 순간이 있다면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세요. 혹시 내 주변에 숨겨진 녹음실 마이크가 있는 건 아닌지. 이 이야기의 결론은 코노 마이크와 녹음실 마이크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쪼잔하게 잠수 타지 말고 솔직하게 얘기하라는 것.